이 땅이 그래 좋다고.
네, 회장님. 이 근방 바깥 땅값이 크게 오를 것으로 예측됩니다.
근데 문제가 뭐고?
문제는 이 주변이 늪지대여서 높은 건물을 올리려면 아마 국토부에서 승인을 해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전 문제로.
안전 문제라고?
예, 늪지대 위에 건물을 세우면 지진이든가 작은 충격에도 건물이 무너질 위험이 있습니다. 안전으로.
우리 조 사장 하나는 눈에 띄고 다른 하나는 눈에 안 띄는구만. 진짜 위험한 길은 건물이 흔들리는 게 위험한 게 아니고 순양이 이 넓은 땅을 사놓고 높은 건물 하나 못 짓는 게 그게 위험한 기라. 우리 조 사장 바깥 하려면 견적서 하나 뽑아오이소.
예, 회장님.
어우, 높다.
형님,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죠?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임마. 어? 살고 있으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줄 잡아. 바람 세다.
알겠습니다.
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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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낑.
어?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형님, 여기 건물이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
아, 뭐가 흔들려? 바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건물이 배 위에 있는 것처럼 흔들리는 것 같은데요?
어? 어? 어?
위에다 보고 할까요?
아, 뭘 봐, 임마. 우린 그냥 이 건물 멋있게 짓기만 되는 거야. 흔들리고, 어? 말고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 그냥 멋있게 보이면 돼. 그게 우리 임무라고. 괜히 크게 만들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형님.
어어어어.
긴급 뉴스 속보입니다. 순양그룹의 거대 자산이 투입되어 지은 국내 최대의 마천루 순양타워가 거액의 뇌물을 주고 늪지대 위에 건물을 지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건물 외벽에 금이 가고 심지어 일부 층은 기울어져 있는 등 부실 시공의 모습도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관계자들은 순양타워의 모든 방문객들을 즉시 대피하도록 조치를 취했다고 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모습의 순양타워였지만 그 속은 종이 한 장 정도보다 못할 정도로 부실했습니다. 뛰지 마십시오! 뛰지 마십시오! 뛰지 마십시오! 뛰지 마십시오! 뛰지 마십시오! 뛰지 마십시오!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따로 하신 말 없으신가요?
아무것도 모릅니다. 잘못했습니다.
따로 하신 말 없으신가요?
나와는 무관합니다.
뛰지 마십시오! 뛰지 마십시오!
순양타워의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었나요? 건축의 잘못된 동기와 방법, 건축이 이루어진 땅의 어떠한 문제, 건축이 이루어진 부실시공 등 여러 가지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과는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이번 수련회 내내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7절까지 말씀과 고린도전서 3장 10절, 11절 말씀을 천천히 묵상해 봅시다.
어두운 날다 지나고 해가 빛을 발하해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주시리.
내 인생이라는 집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올바른 동기, 올바른 방법, 올바른 기초의 올바른 모습으로 지어져 오고 있었나요?
우린 쉬지 않으리.
Back to basic! 절대 무너지지 않는 기초, 영원한 생명을 주는 사랑의 기초로 다시 돌아갑시다.
이 길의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이.